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로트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방송에서 가수 김다현 씨가 진해성 씨를 언급하며 눈물을 보인 감동적인 장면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 씨는 나는 진해성을 경쟁자로 생각하지만 그는 나를 그렇지 않다고 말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두 사람은 같은 트로트 가수로서 활동하고 있지만 그들 사이의 관계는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이 이야기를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김다현 씨는 한 인터뷰에서 솔직한 심정을 털어놓았습니다. 제가 진해성 씨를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를 경쟁자로 생각했어요. 우리는 같은 하동 출신이고 어린 나이에 데뷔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팬들과 대중은 우리를 자연스럽게 비교하곤 했죠. 그걸 보면서 저도 동원을 꼭 이겨야 한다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는 제게 항상 넘어서야 할 산 같은 존재였어요. 이렇게 김다현 씨는 과거에 느꼈던 경쟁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김다현 씨는 최근 진해성 씨와의 대화를 통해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동원 씨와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동원은 저를 경쟁자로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친구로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동안 저는 혼자서 경쟁심에 사로잡혀 있었는데 동원은 그런 것에 전혀 연연하지 않았던 거죠. 김다현 씨는 이 순간을 떠올리며 감정이 복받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그때 저는 제 자신이 정말 유치하고 이기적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동원 덕분에 제가 이겨야 할 상대는 진해성이 아니라 바로 제 자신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내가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한다는 것을 동원을 통해 배웠어요. 라며 진해성 씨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진해성 씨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성숙한 태도로 팬들과 동료 가수들에게 감동을 주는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성숙한 말투와 행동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번 김다현 씨와의 일화를 통해 그 인품이 다시 한번 빛을 발했습니다. 진해성 씨는 항상 자신에게 주어진 길을 묵묵히 걸어가며 주변의 평가에 신경 쓰지 않는 태도로 유명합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김다현 씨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고 두 사람의 관계는 경쟁을 넘어 서로에게 큰 자극이 되는 관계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두 사람은 어린 시절부터 함께 성장해 온 동료이자 친구로 둘 다 하동에서 태어나 트로트 가수로서 성공적인 경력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많은 팬들은 김다현과 진해성을 경쟁자로 생각할지 모르지만 정작 두 사람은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응원하는 관계임을 이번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김다현 씨가 진해성을 경쟁자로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 생각이 변했고 두 사람은 서로를 격려하며 함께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이는 두 가수의 성장을 더욱 빛나게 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앞으로도 두 사람이 각자의 길에서 얼마나 더 멋지게 발전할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김다현 씨가 왜 눈물을 흘렸는지, 그리고 진해성 씨와의 진솔한 대화가 그녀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스토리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는 인간적인 교감을 보여주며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특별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의 성장과 우정이 지속되기를 바라며 우리는 항상 그들의 여정을 응원할 것입니다.